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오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크리스탈팰리스 vs 맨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특히 박스투박스 전술을 구사하는 팀을 상대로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사이 공간 관리가 취약한 문제를 자주 노출해왔으며 오늘 경기에서도 이 공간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맨시티의 조직적인 공격 전술을 효과적으로 막아내기 어려운 흐름이다. 수비진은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실수 유도가 잦고 세컨드볼 경합에서도 밀리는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코바치치의 이 전술적 움직임은 크리스탈 팰리스 수비진의 간격 허점을 그대로 파고드는 구조이며 상성면에서 분명한 우위를 보인다. 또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교체 타이밍과 전술 수정 능력에서 리그 최고 수준의 디테일을 자랑하며 후반 승부처에서 벤치 전략의 차이가 결과에 직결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맨시티 승. 맨시티는 박스투박스 전개와 강력한 피니셔 홀란드를 중심으로 한 공격 구조가 명확하게 작동하고 있으며 크리스탈 팰리스는 수비 간격 유지와 후방 커버에서 명확한 불안을 노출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맨시티가 전술적 상성 우위와 후반 전략 운영을 바탕으로 완승을 거둘 수 있는 흐름이다. 이 경기 제노아 vs 아탈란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주니오르 메시아스는 탈압박과 공격 전환 시 핵심이 되는 역할이지만 말리노브스키, 발로텔리, 미레틴 코르네, 마투로의 부상 이탈은 이선 전개 속도와 마무리에서 심각한 공백을 남기고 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볼 연결이 끊기며 상대 압박을 넘지 못하고 볼 소유를 쉽게 내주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짐시티의 징계 결장은 아쉽지만 팀 전체의 압박 강도와 공격 조직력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며 팔레스트라, 포슈, 콰드라도, 콜라시나치, 스카마카, 스칼비니의 이탈 역시 핵심 전개 라인과는 직접적 관련이 적다. 기본적인 볼 배급과 중원 장악, 측면 전개까지 모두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탈란타 승. 제노아는 수비에 모든 전력을 쏟아야 하는 구조이며 공격 흐름은 사실상 단절된 상태다. 아탈란타의 빠른 템포와 조직적인 전진 압박은 제노아 수비를 장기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는 요소이며 이 경기에서 승기를 쥘 확률이 훨씬 높은 쪽은 원정팀이다. 제노아의 입장에선 실점을 줄이며 버티는 흐름 외에는 뚜렷한 반전 카드가 없다.
삼 경기 랑스 vs 에이에스 모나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엘 아이나위는 중원에서 활동량은 많지만 압박 회피와 전진 패스 선택에서의 기복이 크다. 음발라, 은졸라, 라보마이너스라스카리, 마차도, 페트리치 등 핵심 자원의 연쇄 부상은 수비 조직에 큰 타격을 주고 있으며 특히 후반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며 세컨드볼 대응이나 뒷공간 커버에 문제를 노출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자카리아는 중원에서 압박과 볼 간수, 전진 패스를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중심 자원으로 팀 밸런스를 유지시키는 역할을 맡는다. 발로군과 골로빈의 이탈은 아쉽지만 전체적인 공격 패턴과 수비 전환 구조는 큰 흔들림 없이 유지되고 있다. 특히 템포가 느려지는 팀을 상대로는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공략할 수 있는 구조적인 전개 방식이 위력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에이에스 모나코 승. 에이에스 모나코는 빠른 템포와 조직적인 전개 구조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하며 랑스는 부상과 압박 회피 실패로 인해 수비 간격이 무너지고 있으며 전술 응집력에서도 불안 요소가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모나코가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사 경기 리옹 vs 앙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알마다는 중앙에서의 볼 운반 능력과 짧은 패스로 공격 흐름을 이끄는 핵심 이선 자원이다. 클린톤 마타, 톨리소 등 일부 부상자는 있지만 전체적인 공격 전개 흐름과 수비 간격 유지에는 큰 무리가 없다. 홈 경기에서는 전방 압박의 강도와 중원 압도력이 더 강하게 발휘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압델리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수비 지원에 참여하지만 활동 반경이 넓은 만큼 집중력 저하 구간이 자주 발생한다. 벨크딤의 징계 결장과 함께 벨케블라, 아올루, 페르하트 등 중원 주요 자원들이 부상으로 이탈하며 중앙 라인의 조직력은 거의 무너진 상태이고 세컨드볼 대응이나 압박 회피 능력에도 큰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리옹 승. 리옹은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와 유기적인 전개 흐름을 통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한 팀이다. 앙제는 전술 구조의 핵심이 무너진 상황에서 수비 간격과 압박 회피에서 반복적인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공격 조합 모두에서 리옹이 명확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오 경기 마르세유 vs 스타드렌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하비우는 중앙에서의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흐름의 중심을 잡아주는 핵심 자원이다. 콘도그비아와 베네세르의 부상 공백은 있지만 홈 경기에서는 중원 압박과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가 매우 안정적이다. 특히 전방 압박을 통한 빠른 역습 전환은 마르세유의 가장 날카로운 무기이며 전개 속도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블라는 전방에서 연계 플레이에 관여하지만 제공권 경쟁에서 밀리는 장면이 자주 나오고 있다. 마투시와는 중원에서 수비적인 역할에 집중하지만 압박 회피와 전개 속도 면에서 불안정한 장면이 반복된다. 세이두와 시슈바가 포함된 수비 라인은 제공권과 간격 유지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측면에서의 커버 타이밍도 무너지는 양상이 자주 나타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마르세유 승. 마르세유는 측면과 중앙에서의 전개 속도와 압박 강도 모두에서 매우 유기적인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스타드렌은 수비 간격 유지와 압박 회피에서 불안 요소가 반복되고 있으며 전개 템포의 차이가 큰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마르세유가 주도권을 쥘 확률이 높다. 육 경기 피에스지 vs 오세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곤살루 하무스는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 능력에 뛰어나며 바르콜라는 좌측에서의 돌파와 십일 대결 능력이 매우 우수하다. 이강인은 중원과 측면을 연결하며 탈압박과 템포 조율, 그리고 박스 앞에서의 연계 플레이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전체적인 수비 라인도 높은 위치에서 경합을 시도하고 있으며 상대 진영을 깊게 파고들며 점유율과 공격 빈도를 압도하는 경향이 뚜렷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페랑과 마생고는 중원에서 수비에 치중하는 전형적인 수비형 자원으로 전진 패스보다는 간격 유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부아이 키알라, 쿨리발리, 다노이스 등 수비와 전개 라인의 이탈은 빌드업 흐름을 무너뜨리며 특히 강한 압박을 받으면 라인을 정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실점 직전 박스 근처에서의 대응력이 부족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피에스지 승. 파리는 전방 압박과 전개 구조, 마무리 결정력에서 모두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전술 구조를 갖추고 있다. 오세르는 수비 집중력은 있지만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를 버티기에는 수비 라인의 응집력이 떨어지고 있다.
결국 이 경기는 피에스지가 경기 주도권을 쥐며 승리를 이끌 가능성이 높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